첫 번째는요, 부호를 가지는 수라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보죠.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이 시점은 덥습니까? 춥습니까? 아니면 적당한가요? 이렇게 해서 덥다, 춥다, 아니면 적당하다 이러한 내용들을 좀 더 명확하고 또 구분 지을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해서 우리는 온도계에 나와 있는 그 숫자들을 읽어내게 됩니다. 맞죠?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 너무 더워서 어, 영상 삼십삼 도라고 합시다. 영상 삼십삼 도라고 하면 영상이란 말은 크게 잘 쓰진 않는데 삼십삼 도씨 이렇게 나타내죠. 그러다가 날이 너무 추워졌어요. 점점점 추워지면서 이것이 영 도씨가 되었다라고 합시다. 그죠? 영 도씨가 되면 공부를 조금 한 친구들, 과학 시간에 공부를 한 친구들은 물은요 영 도씨에서 얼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집에 있는 냉장고를 띵띵띵 하고 보다 보면 냉동실의 온도가 마이너스 팔 이렇게 써 있는 거 본 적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요 일상생활을 함에 있어서 뭔가를 이용해서 이것을 구분하고 분류시켜야 되는데 춥다, 적당히 춥다, 엄청나게 덥다 이러한 내용들을 정확한 어떤 숫자로 표현하기 위해서 얘에 나와 있는 부호를 사용하게 됐답니다. 뭘 사용하게 됐다고? 부호를 사용하게 되었다 그 얘기예요. 즉 영보다 더 큰 쪽에서의 영상과 영보다 작은 쪽에서의 영하를 이렇게 썼습니다. 윗상자와 아래 하자예요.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게 될 때 우리가 일기예보 같은 경우 보면 어, 기상캐스터분이 나와서 오늘은 너무 춥습니다. 오늘 많이 춥습니다. 옷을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시는 게 또는 학교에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그 온도가 오늘 얼만데? 그러면서 전국에 나와 있는 지도가 나와 있으면서 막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팔, 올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느 지역의 온도가 마이너스 팔 도씨 이렇게 했다면 이러한 음의 부호를 써서 나타내는, 양의 부호를 써서 나타내기도 하지만 생략도 가능하겠구나. 그 다음에 영 도씨라는 게 있겠구나. 자, 그래서 우리는 기준을 영으로 놓고 봤을 때 영보다 작은 수를 무슨 수라고 하고 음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영보다 큰 수를 뭐라고 하고 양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일상생활에서 양수에 해당하는 것들 또 음수에 해당하는 것들을 많이 살펴볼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해수면이 있어요. 해수면. 쓱쓱쓱쓱쓱. 해수면을 기준으로 우리가 산에 올라가다 보면 여기에 팻말이 이렇게 꽂혀 있는 거 본 적 있을 겁니다. 해발, 해발 천구백오십 미터. 해발 천구백오십 미터? 아, 뭐 본 적 있을 거예요. 해발 이백 미터. 그건 뭐냐면 어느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서, 해수면이니까 이제 바닷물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서 그걸 영으로 놓고 봤을 때 그거보다 위로 올라갔느냐? 네, 바로 해수면. 그래서 해발이라고 읽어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저기 바닷속 깊숙한 곳에 새로운 그 미지의 세계. 그래서 여기를 어디라고 한다고? 해저 이렇게 얘기해요. 해저. 아, 그러면 지금 조금 전에 음수와 양수, 양수와 음수 이것을 구분짓는 그것이 바로 영이 된다라고 했을 때, 즉 해수면을 영으로 놓고 봤을 때 그거보다 위로 올라가는 것을 뭐라고 하고? 해발이라고 하고. 그럼 여기에 있는 의미는 뭐가 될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해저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건 뭐가 될까? 옳지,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이렇게 살펴볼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아, 그러면 기준을 영에 놓고 위와 아래를 또는 어떤 증가와 감소를 또는 이익과 손해 등을 다음과 같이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표현할 수 있겠구나. 심지어는요, 우리가 방향을 놓고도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건 먼저 전제되는 바가 있어야 되겠죠. 내가 동쪽으로 가는 것을 플러스라고 생각했다면 그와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을 뭐라고? 마이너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다. 그 얘기예요. 물론 그때는 이제 어떤 한 개의 점을 기준으로 놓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됐나요? 해서 지금처럼 영상이니 영하니 아니면은 뭐 해발이니 해전이 이익이니 손해니 라고 하는 등과 같이 뭐와 뭐를 부호를 사용해서 뭐를 사용해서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겠구나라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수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양의 부호가 붙은 이러한 수들을 무슨 수? 조금 전에 지워졌네요. 양수. 그 다음에 음의 부호가 붙은 수를 무슨 수? 음수라고 하는 거예요. 양수, 음수는 그렇게 구분지어서 설명할 수 있겠죠. 자, 거기에 나와 있었던 내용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고 양수에는 플러스 부호를, 음수에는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다음과 같이 그 수가 영에서부터 작은 수인지 영에서부터 큰 수인지 이렇게 해서 크게 수를 분류시켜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확인해 볼 수 있겠는데 다음 밑줄 친 부호를 플러스 마이너스를 사용해서 나타내어라 라고 했어요. 자, 선생님이 조금 전에 얘기했죠. 어느 한쪽의 기점을, 어, 기준을 두고 나서 여기를 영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이 방향이 동쪽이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이 방향이 서쪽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문제 기준에서 이렇게 얘기했을 뿐입니다. 동쪽에 나와 있는 거리에 십이 킬로미터 되는 부분을 지점을 뭐라고 정리하겠다? 플러스 십이 킬로미터라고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이 서쪽으로 팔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은 어떻게 나타낼까? 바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떨어진 동쪽 부분으로 떨어진 게 십이 킬로미터였다면 그 정반대편으로 떨어진 부분은 마이너스 팔 킬로미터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실제 거리는 서쪽으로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지만 방향이 동쪽의 정반대, 즉 플러스에 대한 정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어떻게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낸다고 한다면 마이너스 팔 킬로미터, 정답은 마이너스 팔 킬로미터 이렇게 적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예제 문제 보세요. 백 원을 지출을 마이너스 백이라고 한다면 천 원 저축은, 자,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것은 지출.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재산에서 백 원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한다고? 마이너스 백 원이라고 했을 때 내 저축액이 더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더 증가한다라는 건 뭐? 빠져나가는 것이 마이너스였다면 더 늘어나는 것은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래서 천 원 저축이라고 한다면 이거 뭐라고 표현해? 옳지. 플러스 천 원. 아, 뭐 쉽잖아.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제 부호를 가지는 수가 어떤 수인지 알겠습니까? 부호를 갖는다라고 하는 건 기준 영을 받아서 그거보다 커지냐, 그거보다 작아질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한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부호가 커지는 플러스 부호를 갖는 것을 무슨 수라고 하고? 양수. 마이너스 부호를 갖는 것을 무슨 수라고 하고? 음수라고 한답니다.